잘 적응할 수 있게 많은 이들이 노력한 끝에 모두가 꿈꾸지만 쉽게 이룰 수 없다는 판다 2세 탄생. 그 꿈 같은 순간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.
구룩구룩구룩 소리가 나서 보니까 뒤에서 호떡이가 꾹꾹이 합니다. 꾹꾹이. <laughs> 구룩구룩 소리 나면서 꾹꾹이 하고 있어요. 호빵이는 세수하고 있고요. 에휴, 열심히 꾹꾹이 중입니다. 젖을 물고 엄마 젖을 <laughs> 얘는 꾹꾹이를 왜 이런 식으로 하냐. 젖을 물고 엄마 젖을 물고 엄마 젖을 밀고 있어요. 다리로 젖을 물고 있죠. 이게 입에다 물고 있어요. <laughs> 꾹꾹이. 예. 개처럼 이렇게 빨아요. 완전 개냥입니다. 개냥이. 개처럼 빨아요. 이렇게. 예. 아니, 뒷다리는 뭔데 왜 그러고 꾹꾹이라는 건데. 끝났나? 응? 지 고추 빠네. 끝나셨어요? 호떡군, 호빵군, 호빵군, <laughs> 호빵군, 호떡군, 그만 빨죠? 뭘 빨고 있어요? 응? 고추 빨아요? 응? 고추 빨고 있어요? 그만 빠시죠? 그만 빠세요. 호떡군. 응? 그만 빠세요.
에휴. 집에 있는 TV가 40인치인데 방에 있는 TV가 좀 큰 TV로 바꾸고 싶은데 당근에 올리니까 바로 그냥 산지 얼마 안 됐다고 하니까 바로 그냥 거시기 언제 빨리 팔라고 막 그러네. 근데 50인치 TV를 같은 내가 판 가격에 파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은 우리 TV는 24년 7월식인데 그 사람은 25년식이라는데 그 브랜드가 없는 TV인가? 브랜드 물어봤는데 뭐라고 하는지 끄고 봐야 되겠습니다.